이 절지와 찰떡궁합인 캐릭터입니다. 안녕하세요, 니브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카를로타가 등장하는 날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카를로타 관련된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을 다룰 예정입니다. 이 영상은 출시 직후에 올라가는 자료이기 때문에 영상이나 이미지 자료가 좀 부족할 수 있어요. 대신에 이전 영상들과는 다르게 고유 명사를 최대한 배제하고 설명할 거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전에 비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영상으로 좀 쉬운 메커니즘을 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 이후에 올라갈 바보구미 시리즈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카를로타의 태그는 메인 딜러와 공명 스킬 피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응결 속성의 공명 스킬 피해 위주의 권총 메인 딜러인 거죠. 그럼 카를로타의 기본 정보부터 보겠는데요. 카를로타는 아까 언급한 대로 응결 속성의 공명 스킬 피해 위주의 메인 딜러입니다. 카를로타는 스택과 게이지를 이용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데요. 화면에 보시는 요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칠해져 있는 걸 가소성 결정체라고 하는데 우린 이거를 이후로 스택이라 부를 겁니다. 이 스택을 소모하면 하단에 보시는 노란색으로 칠해진 이 게이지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게이지는 역민이라고 불리는데요. 우린 앞으로 게이지라고 계속 부를 겁니다. 이 스택을 소모하면 게이지를 획득할 수 있는데 이 게이지를 모두 채우게 된다면 이후에 설명한 버프도 얻게 되고요. 공명회로 강공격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럼 카를로타의 스택부터 보겠는데요. 이 스택 획득 방법은 정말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데요. 일반적으로 적을 공격하면 얻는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최대 여섯 개까지 누적이 가능하고요. 이 스택을 소모하면 아까 보신 하단 게이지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카를로타의 게이지는 스택을 소모해서 획득 가능한데요. 총 백이십 포인트로 열두 개의 스택을 소모하면 모두 채울 수 있습니다. 이 스택을 소모하는 방법 또한 위에 같이 여러 방법이 존재하는데요. 공명 해방을 사용하면은 이 모아둔 게이지가 초기화되니까 이 부분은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카를로타의 기본 공격부터 보겠는데요. 카를로타의 일반 공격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까 언급한 스택이 없을 때는 권총을 이용한 이 타 공격을 하게 되고요. 이 이 타 이후에는 삼 스택을 획득하게 됩니다. 만약 카를로타가 스택을 가지고 있다면 샷건을 사용한 삼 타 공격을 하게 되는데 이때에는 매 공격마다 스택을 소모하게 됩니다. 혹시라도 일반 강공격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카를로타가 샷건을 쏘면서 삼 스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카를로타의 공명 스킬입니다. 카를로타의 공명 스킬 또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면 요 이원 아이콘이라고 되어 있는 게 일반적인 카를로타의 공명 스킬이고요. 그 다음에 파란 불빛이 들어왔을 때가 이원을 사용한 직후에 두 번째 공명 스킬입니다. 이원 같은 경우는 적에게 응결 피해를 입히고 삼 스택을 획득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넘쳐나는 불빛이란 효과를 부여하게 되는데 이 효과가 부여된 적은 일 점 오 초간 행동이 불가됩니다.
이원을 사용한 직후에는 카를로타는 모든 스택을 소모하여 공중에서 적을 공격합니다. 이투를 사용한 직후에는 공중에서 체류하게 되는데 이때 낙공을 사용하신다거나 에코 스킬 또는 궁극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번엔 카를로타의 공명회로입니다. 카를로타의 공명회로 강공격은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발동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화면에 보시는 하단 게이지가 모두 차있을 때 가능하고요. 두 번째 조건으로는 오른쪽에 보시면 카를로타의 게이지 가운데에 빨간색 보석이 보이는데요. 이 보석이 빨간불로 불빛이 들어왔을 때 가능합니다. 이 불빛은 이십이 초마다 한 번씩 불빛이 들어오게 되고요. 이 도색 결정체가 소모되면은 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빨간 불빛이 사라지게 됩니다. 사실 제가 도색 결정체를 언급은 했지만 한 사이클마다 돌기 때문에 굳이 신경 쓰진 않으셔도 되고요. 이 게이지가 모두 채워지고 빨간 보석이 있을 때 평국을 사용해주면은 공명회로 강공격이 사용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게이지가 모두 차게 되면은 공명해방 피해 배율이 팔십 퍼센트 증가되는 버프를 제공하기 때문에 꼭 게이지가 모두 찬 이후에 공명해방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 공명회로 강공격은 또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요. 공명회로 강공격 사용 직후에는 공명 스킬의 쿨 타임을 육 초 감소시켜줍니다. 이걸 이용한 사이클이 있는데 이 부분은 뒤에 사이클 부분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아까 언급한 버프 효과는 제막자라고 불리는데 공명해방 상태에서 다른 캐릭터로 교체를 하거나 공명해방 모드가 끝나면은 버프는 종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명해방 모드 때는 캐릭터를 교체하시면 안 되겠죠. 추가적으로 언급하자면 우리가 모아둔 게이지 또한 공명해방을 사용하면 이 게이지가 초기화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명해방을 사용한 직후에는 꼭 공명회로 강공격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카를로타의 공명해방인데요. 카를로타의 공명해방은 총 여섯 번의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 즉발 데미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공명해방 모드에 들어가서 사 타 공격을 하고 마지막으론 추가타를 넣는 방식입니다. 해방을 쓰시고 평타를 꾹 누르고 있어도 이 모든 공격은 발동되니까 굳이 연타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공명해방을 발동 시에는 즉발 데미지를 입히고 공명해방 모드인 화려한 총의 춤 상태에 들어갑니다. 공명해방 모드에서는 하단 게이지가 변화하고 공격을 할 때마다 게이지가 차는데요. 하단 게이지는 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변화하게 됩니다. 이때 총 사 타 공격이 가능하고요. 이 게이지가 모두 차면은 컷신과 함께 마지막 공격을 발동하게 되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적에게 해리 효과라는 디버프를 제공하는데요. 이 디버프는 방어력 십팔 퍼센트 무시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 이 디버프 효과는 노드를 통해서 변주 스킬, 두 번째 공명 스킬 또는 공명회로 강공격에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카를로타의 딜 사이클을 보겠는데요. 우선 명함 유저분들의 딜 사이클부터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영상과 함께하면 참 좋은데 아쉽게도 영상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글로 설명할 테지만 여러분들이 실제로 사용해보시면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우선 변주로 등장해주고요. 그 다음에 공명 스킬을 두 번 사용해줍니다. 즉 이를 두 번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이투 사용한 직후에는 공중에 체류하게 되는데 이때 에코 스킬을 사용해주시고 그 다음에 낙공으로 내려오면서 평타를 쳐줍니다. 그리고 평타를 세 번 쳐서 스택을 모두 소모해 주시고요. 공명회로 강공격을 사용해 주신 직후에 공명해방을 쭉 사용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엔 이 스킬을 두 번 사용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변화된 에코 스킬, 즉 에코 스킬 두 번째를 사용하면서 바로 교체 캔슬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에코 스킬을 이투 이후에 사용하는 이유는요. 이투는 사용한 직후에 공중에 체류하기 때문에 에코 스킬을 이때 사용해 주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그리고 에코 스킬을 사용해도요, 공중에 체류하게 돼 있는데요. 이때에는 낙공하고 평타를 쳐서 스택을 수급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해방 이후에 공명 스킬을 두 번 사용하는 거는 이후 사이클을 편해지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신규 에코인 이성무장의 두 번째 스킬은 후딜레이가 상당히 길기 때문에 쓰면서 바로 퇴장해 주시는 걸로 하면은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사이클부터 보겠는데요. 이때부터는 정말 단순해집니다. 변주로 등장하고요. 공명 스킬을 두 번 사용한 직후에 특수 강공격을 사용하시고 공명 해방을 사용해 주신 다음에 다시 공명 스킬을 두 번 사용하고 에코 스킬을 쓰고 반주로 퇴장하시면 되겠네요. 이게 여러분들이 오픈 사이클에서 퇴장하기 직전에 공명 스킬을 사용해 주셨기 때문에 이후 사이클은 이렇게 가능한 겁니다. 일 돌파 유저분들은 사이클이 조금 달라지는데요. 명암과 다른 부분은 짚어가면서 언급하겠습니다. 일 돌파인 분들은요, 처음에는 변주로 등장하고요. 공명 스킬을 두 번 사용하고 에코 스킬을 사용한 직후에 바로 특수 강공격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즉 낙공평타와 평평평을 넣어줄 이유가 없어진 거죠. 그 다음에 공명해방과 공명 스킬을 두 번 사용해 주시고 에코 스킬을 쓰고 퇴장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일 돌파 유저분들은 이후 사이클이 약간 고민이 많이 되었는데요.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변주로 등장하시고요. 공명 스킬을 두 번 사용하고 특수 강공격 쓰고 공명 해방 사용하는 것까지는 좋아요. 사실 일 돌파 효과로 이후에 공명 스킬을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스킬을 사용하고 공, 에코 스킬을 사용하고 반주를 퇴장하시든지, 아니면 평타를 치고 에코 스킬을 사용하고 퇴장하시든지, 아니면 그냥 이원을 쓴 김에 이투까지 쓰고 에코 스킬을 쓰고 반주로 퇴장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굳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공명 해방 직후에 퇴장을 노리게 된다면 협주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반주 퇴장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이원을 사용한 후에 퇴장하거나 이투까지 끝내고 사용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평타를 사용하는 것도 그런 이유입니다.
이제부터는 카를로타의 에코 세팅을 보겠는데요. 우선 에코 세트는 신규 에코 세트인 냉철한 결단 세트를 맞춰주는 것이 정배입니다. 이 신규 에코 세트가 너무나 카를로타와 잘 어울리기 때문에 기존 은결 세트는 굳이 볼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 냉철한 결단 세트의 옵션을 보겠는데요. 이 세트 효과로는 공명 스킬 피해가 십이 퍼센트 증가되고요. 오 세트 효과로는 공명 스킬을 발동하면 자신의 은결 피해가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되고 공명 해방을 발동하면은 추가로 공명 스킬 피해가 십팔 퍼센트 증가됩니다. 그래서 냉철한 결단 세트를 가야 되기 때문에 사 코스트 에코 또한 신규 보스 몬스터인 이성 무장을 파밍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카를로타의 에코 주 옵션부터 보겠는데요. 명함 전무 기준 했을 때 당연히 사삼삼 하나하나가 정배고요. 사 코스트는 여러분들이 대부분이 크리티컬을 가는 것이 정배이고요. 이후에 삼 코스트는 속성 피중을 두 개 가시거나 또는 속성 피해 하나와 공격력 하나를 챙겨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일 코스트는 당연히 공격력이고요. 여러분들이 삼 코스트에서 속속을 가시든 또는 속공을 가시든 효율 차이는 크게 나지 않습니다. 실제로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에코 부옵션 하나 정도라 보시면 되고요. 카를로타 노드에 크리티컬 확률이 있긴 하지만 전용 무기가 크리티컬 피해 옵션이기 때문에 사 코스트에서는 크리티컬 확률을 챙겨주시는 것이 정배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 코스트에서 크악을 챙기신다면 최대 팔십칠 점 오 퍼센트의 크악을 챙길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조금 힘들 수 있겠죠? 에코 부옵션은 당연하게도 크리티컬 관련 옵션이 가장 우선순위가 높습니다. 심지어 카를로타는 무기에서 크악을 챙길 수 없기 때문에 특히나 크리티컬 확률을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되고요. 일반 딜러처럼 세팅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우선순위를 따지자면 크리티컬 옵션, 그 다음 공격력 퍼센트, 나 이후에는 깡 공격력과 공명 스킬 피해 보너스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공명 효율은 카를로타 특성상 크게 챙길 필요는 없지만 혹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운영을 원하신다면 백이십 정도만 돼도 충분합니다. 이번에는 카를로타의 공명 체인을 보겠는데요. 일 체인은 해리 효과가 적용된 적을 공격 시에 카를로타의 공격력이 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됩니다. 또한 이원을 맞춘 적에게 이투를 사용 시에는 게이지가 추가로 획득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딜 사이클이 이렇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 체인 같은 경우는 마지막 공명 해방 피해 배율이 증가되는데요. 무려 백이십육 퍼센트나 증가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증가된다 보시면 되고요. 삼 체인은 반주 스킬의 추가 공격을 제공해주고요. 공명 스킬의 피해 배율이 증가됩니다. 당연히 삼 체인 또한 어, 정말 좋은 돌파라고 볼 수 있겠고요. 사 체인은 카를로타가 강공격을 사용하면은 파티의 공명 스킬 피해가 증가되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돌파 효율이 좋다고 말하기가 조금 미묘하죠.
자, 그 다음 오 체인은요, 공명회로 강공격의 피해 배율이 증가되는데요. 사십칠 퍼센트밖에 증가가 되지 않기 때문에 카를로타는 오 체인 효율이 크게 좋다고 말하기에는 어렵습니다. 그 다음은 육 체인인데요. 육 체인은요, 공명 해방 때 우리가 공명 해방 모드에 들어가서 사 타 공격을 하게 되는데 이 사 타 공격의 피해 배율이 무려 백팔십육 점 육 퍼센트가 증가됩니다. 뒤에 보면은 결정체 수량의 두 배로 증가된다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조그맣게 들어가는 길이 네 개가 있었는데 그게 여덟 개로 증가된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피해 배율이 백팔십육 점 육 퍼센트 증가고요. 그리고 넘쳐나는 반짝임이라는 디버프도 제공해주는데요. 이 넘쳐나는 반짝임은 아까 이원에서 언급한 디버프랑 동일한 효과입니다. 즉 일 점 오 초간 행동 불가 디버프를 준다. 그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번엔 카를로타의 추천 무기인데요. 당연하게도 전용 무기인 죽음과 춤이 가장 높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혹시라도 전용 무기를 뽑기 힘드신 분들은 상시 무기인 부동의 안개를 채택할 수는 있는데요. 이 부동의 안개 옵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딜러 전용 무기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죽음과 춤과 비교하자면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의 효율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유가 좀 있다면 전용 무기를 뽑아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번엔 카를로타의 추천 조합을 보겠는데요. 카를로타는 응결 속성의 공명 스킬 피해 위주의 딜러이기 때문에 너무나 당연하게도 이 절지와 찰떡궁합인 캐릭터입니다. 절지가 없는 경우에는 도기를 채용하는 것도 방법인데요. 당연히 도기 무기는 기묘한 울림을 주시면 되고요. 도기는 협주 사이클은 팔 초, 반주 부스트는 십사 초간 지속됩니다. 물론 루미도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이 루미는 도기에 비해서 협주 사이클이 길고 반주 부스트의 지속시간이 짧습니다. 이 루미의 협주 사이클이 도기보다 빠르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실제로 확인을 해보시면 루미의 협주 사이클은 십 초가 걸리고 반주 부스트는 도기에 비해서 사 초 짧은 십 초간 지속되게 됩니다. 다만 도기와 다른 점이 있다면 루미는 육 돌파가 되는 순간 아군에게 공격력 이십 퍼센트 증가 버프 효과를 제공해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카를로타를 같이 한번 보았는데요. 카를로타는 처음으로 등장하는 얼음 속성의 권총 픽업 딜러입니다. 리나시타 지역의 첫 캐릭터로요. 스택과 게이지를 이용한 메커니즘이 상당히 중요한 캐릭터인데요. 사실 메커니즘만 이해하면 운용 자체는 어렵진 않습니다. 또한 서브 딜러인 절지랑 매우 잘 어울리는 캐릭터인데요. 이 절지의 반주 부스트를 온전히 받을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절지가 있으시다면 카를로타는 뽑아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심지어 기종영의 타입에다가 당돌한 slender 누님인데 아, 카를로타는 뽑아야 되지 않을까요? 카멜리아에 이어서 카를로타까지 정말 매력적인 캐릭터로 보이네요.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